십칠 레벨인 제이가 어떻게 일 트 만에 엘캠을 얻었을까요? 제이가 가진 타워는 딱 네 가지. 스카우트, 스나이퍼, 군인, 농장. 여러분이라면 무엇을 들고 가겠습니까? 네 개 모두? 땡! 제이는 군인만 갖고 갔습니다. 레벨이 높은 제이 아빠와 파티를 구성한 뒤 랜덤 큐를 돌렸어요. 그럼 레벨 높은 사람들과 매칭시켜줍니다. 네 명 중 제이만 군인 하나 겨우 들고 갔고요. 나머지 두 명은 외국인이었습니다. 다행히 외국인 한 명이 마지막 땅을 사지 말라고 합니다. 그럼 제이가 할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제이는 처음부터 땅을 샀습니다. 마지막 땅을 남겨두고 모두 열다섯 개만 땅을 샀습니다. 그러는 동안 나머지 세 명은 열심히 타워를 만렙을 시켜가면서 방어를 했습니다. 그럼 열다섯 번째 땅을 다 산 뒤 제이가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제이가 가지고 있는 타워는 겨우 군인이었습니다. 이 군인을 아주 먼 바깥 원으로 군인을 하나씩 만렙 설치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미끼용으로도 쓰이며 어느 정도 산타클로스에게 데미지를 주기 위함인데 결과는 대만족. 겨우 십칠 레벨이었던 제이의 부계정이 바로 군인 하나만 가지고서도 이렇게 어려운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클리어했다는 것입니다. 엑셀이나 미니거너, 레인저, 골미가 없는 이런 초보님들도 이렇게 땅을 사주는 것만으로도 엘캠을 획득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확실하게 팀이 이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디제이도 하나 더 챙겨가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반드시 기억할 것은 초보님들은 처음부터 땅을 열다섯 개까지만 사주시고 땅을 다 산 후에 디제이를 설치해 주시면은 딜이 센 타워를 가진 유저분들이 알아서 방어를 해주실 겁니다. 이로써 팀이 이길 수 있고 엘캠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즐거운 게임이 될 것입니다. 보조 타워로 손색이 없는 엘프 캠프, 여러분도 얻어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실시간 방송도 놓치지 않을 겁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구독, 좋아요 꾹꾹!